저기 이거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리?
<laughs>
이렇게 계속 해야지.
안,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리 보고 싶었어요?
우리 보고 싶었어요?
울보.
울보.
<laughs>
누가 울보야?
할머니, 할아, 할머니가
왜 할머니가 운 거야?
울었잖아요.
왜 울었어?
우리 보고 싶어서.
공원에서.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안녕히 주무셨어요.
근데요, 유리구두랑 뭐지, 쟁반 노래방이요. 그거요. 녹화시켜서 보내줘요. 응.
유리구두가 뭔데?
유리구두 끝났을 거야, 이제.
제발.
할머니 이것 좀 자랑해.
할머니 이것 봐라.
할머니 이것 봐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거꾸로지. 이렇게 해야지. 왕관이잖아.
왕관.
할머니 이것 봐라. 왕관이다. <laughs>
할머니 이거 봐라. 왕관이다.
왜 이렇게 뒤로 와?
왕관 써봐라.
일로 와. 써줄게.
왕관, 왕관 써봐라.
나 오늘 미미 샀다.
나 오늘 미미 샀다, 할머니.
오늘 어디 갔다 왔어?
오늘? 몰라.
오늘 슈퍼 갔다 왔다.
슈퍼?
아닌가?
몰라.
할머니, 근데요, 쟁반노래방에, 응, 할머니, 근데, 쟁반노래방이란요.
오늘 슈퍼 갔다 왔다. 내가 아까 말했잖아, 그거!
여기고도 여기에 있는 거.
여기 안 나와요, 그거.
그거, 아, 여기 안 나와서요.
할머니, 울지 마요.
녹화시켜주세요. 할머니, 울지 마요!
예지인이는 영국에서 잘 있어요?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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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하루 종일 뭐하고 놀아요?
몰라요! 아무것도 안 놀아요.
이제 미미놀이하고 색깔장난만 할 거예요.
병하려고.
왜, 그게 재밌어요?
에.
음,
그럼,
외양이나도 내일 놀러 갈 거예요.
음. 이제 여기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할머니 뽀뽀해줘요.
어디다가?
쪽 해줘.
빨리 정말 재밌어요.
뭐야?
이거요.
할머니, 이거 페리, 이거요.
보내줄까요?
페리 요정 날개 옷이나요? 오늘 샀어요?
천사, 천사 옷이에요?
예.
음. 할머니 얼마큼 보고 싶어요?
많이 보고 싶어요.
음, 많이 얼마큼 보고 싶어요?
하늘만큼 딱 보고 싶어요.
이만큼이요.
<laughs> <laughs>
이만큼이요.
할머니 사랑해요?
예.
네, 이만큼 사랑해요.
하, 할아버지도 사랑해요?
<laughs> 네, 이만큼 사랑해요.
예, 알아서 뭐 하게요?
여기 보고 얘기해요, 예지는.
<laughs>
음. 이모도 사랑해요?
네, 이만큼 사랑해요.
예.
예인이는 그, 그만큼 해봐야 얼마 안 되네.
이만큼 사랑해요.
삼촌만 빼고 다 좋아해요.
<laughs>
삼촌은 왜 싫어요?
장난을 치고 그래요.
맨날 괴롭혀요.
다 좋아요.
삼촌이 괴롭혀요?
예.
이만큼 다 좋아요.
음. 현정이 언니는 어때요?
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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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만큼 좋아요.
음. 그럼 삼촌만 미워요?
네, 가끔 장난을 치고 그래요.
예.
삼촌 미워하지 마요.
삼촌 삐져.
삼촌은 장난만 치고 그러는데.
삼, 삼촌 삐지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이리가 이뻐서 그렇지.
삐지면
음.
알았어요.
삼촌 삐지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우리도 장난칠 거야.
음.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다 할머니한테 인사드려요. 할아버지한테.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뽀뽀 한번, 뽀뽀 한번 진하게 해줘요. <laughs> 어, 잘했어요.
엄마 말해봐.
뭘 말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생일 때 빨리 와요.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생일 때 빨리 와요. 보고 싶단 말이에요.
카메라 건드리지 마요.
보고 싶단 말이에요.
음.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 그만해, 이제.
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제
자, 손, 손 흔들어 드려요.
빠이빠이.
바이바이.